여러분 반갑습니다. 겜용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브랜드 ATK의 비대칭 마우스 ATK Z1 Ultra를 가져왔는데요. 지금까지 많은 VGN과 ATK 마우스를 소개해드렸지만 비대칭은 아마 처음인 것 같은데, 최근 소개해드린 비대칭 마우스들은 가격대가 좀 있는 마우스들이었고, 그나마 레이저의 데브3 하이퍼스피드나 람즈 소닉 가성비 축에 속할 정도로 가성비 비대칭 무선 마우스는 선택지가 좀 적은 편이었는데요. 하지만 ATK Z1은 5에서 6만원 가격대에 유무선 8K polling rate, 3950 울트라 센서, 50g대 무게로 출시를 했더라고요. 과연 ATK Z1 울트라의 성능은 어떨지, 그립감은 어떨지, 정말 가성비로 불릴만 한지까지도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Let's go! 먼저 제품의 구성품은 마우스 본체와 8K dongle, 케이블, 그립 테이프, 여분의 피트, 설명서로 기본적인 구성품만 들어있는데요. 재미있는 부분이 설명서를 보면 이렇게 한글이 적혀 있더라고요. 최근에 한국에서 구매를 많이 해서인지 직구 제품인데도 설명서에 친절하게 한글이 들어가 있는 점은 신기했고, 8K dongle은 약간 방패 모양? 좀 RGB가 나오는데 모양 자체가 이쁘진 않아서 숨겨놓고 쓰시는 분들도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뭐 별도의 구매 없이 8K dongle을 제공해준다는 점은 좋았습니다. 제품의 외관을 살펴보면 ATK Z1은 프로, 프로 맥스, 울트라 모델이 있는데, 프로, 프로 맥스는 화이트, 블랙 두 가지 색상이 있고 울트라는 화이트, 블랙에 오렌지까지 있어 모델에 따라 색상 차이가 조금 있는데요. 제가 구매한 제품은 화이트 제품으로 광택이 없는 흰색에 상단에 로고가 그려져 있는데 이 로고를 잘 안 보이게 처리를 한 것 같더라고요. 로고가 이쁘거나 막 심플하거나 이런 게 아니어서 이렇게 살짝 안 보이게 처리를 한 건 잘 한 것 같고, 코팅은 아이스 코팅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 약간 부드러운 느낌의 지문이 잘 묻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컬러가 흰색이라 티는 잘 안 나지만 블랙은 티가 좀 많이 날 것 같았고, 마우스를 처음 봤을 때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바로 이 휠 부분이었는데요. 마우스 크기에 비해 휠이 굉장히 커 보이지 않나요? 마우스 크기는 EC2나 데브3 하이퍼스피드와 비슷한데 휠의 크기는 그냥 데브3과 비슷하더라고요. 약간 머리가 뭔가 큰 느낌이 들어서 좀 휠이 작았으면 좀 더 이뻤을 것 같은데 실 사용을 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클릭부는 그냥 보기에 평범해 보이지만 손을 올려놨을 때 약간 들어가 있는 느낌으로 아주 살짝 굴곡이 있어 클릭할 때 느낌은 나쁘지 않았는데요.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게 평평한 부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본인이 어떤 느낌이 더 좋은지를 확인해 보시고 이게 호일지 불호일지 판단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옆면에는 이렇게 제품명이 프린팅 되어 있는데 금색의 얇은 폰트가 생각보다 고급스러워 보여서 나쁘지 않았고, 사이드 버튼은 두꺼운 모양이 그렇게 많이 튀어나와 있진 않는데 버튼의 위치가 위쪽에 있어서 엄지 놓는 공간이 널널해 마우스를 들어서 이동할 때 실수로 눌리거나 하는 일은 없었지만 사이드 버튼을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약간 호불호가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마우스 하단을 살펴보면 두 개의 피트와 전원 버튼, DPI 버튼이 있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동글 보관하는 공간이 따로 없더라고요. 이렇게 스위치 아래로 공간이 많이 남는데 동글 보관함 하나쯤은 만들었으면 괜찮지 않았을까 싶고, 피트는 100% 테프론 피트가 사용되었는데 피트 크기가 작아서 슬라이딩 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밸런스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딱 지슈라와 데브3의 뭔가 중간 정도 같은 느낌? 슬라이딩 패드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조금 슬라이딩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고, 브레이킹을 쓰시는 분들도 기존 브레이킹보다는 약간 더 슬라이딩하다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스위치입니다. 스위치는 옴론 optical 마이크로 스위치가 탑재되었는데요. 먼저 클릭음을 들어보면 약간 가볍고 경쾌한 소리가 나는데요. 저는 이게 시끄럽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클릭압은 실제 게임을 해봤을 때 엄청 가볍다고 느껴졌는데 실제 측정한 클릭압을 보면 클릭압이 가벼운 데브3보다도 더 가볍게 측정이 되었는데요. 하지만 클릭부 구조 때문인지 가장 안쪽 부분은 클릭압이 매우 높게 나왔습니다. 핑거 그립으로 마우스를 잡으시는 분들은 클릭 지점에 따라 조금 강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고 팜으로 잡으시는 분들은 엄청 가볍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휠 느낌은 구분감이 또렷한 느낌보다는 부드럽게 돌아가는 느낌이었는데 휠 클릭은 또 엄청 클릭압이 강하게 느껴졌는데요. 저는 배그를 하면서 휠 클릭으로 핑을 찍는데 핑을 찍으려면 엄청 힘을 줘서 클릭을 해야 해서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센서입니다. 센서는 PAW3950 울트라 센서가 사용되었는데 최대 DPI는 42,000 DPI에 750 IPS 가속도 50G로 굉장히 좋은 센서가 탑재되었다고 보시면 되고, 프로나 프로 맥스에 들어간 PAW3950 센서와의 차이점은 최대 DPI와 LOD 값을 0.1mm씩 조절 가능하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뭐 센서의 성능을 체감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미 인간의 체감을 넘어선 영역까지 발전했기 때문에 체감이 안 되시는 분들은 울트라에 조금 더 좋은 센서가 들어갔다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 마우스는 유무선 8K를 지원하는데 배터리는 500mAh로 제가 8K를 놓고 2시간 동안 게임을 해봤는데 95%에서 90%로 5% 정도 달더라고요. 5% 단위로 확인이 가능해 조금 더 달았을 수는 있지만 적어도 3, 40시간 정도는 사용 가능해 보여서 배터리는 넉넉한 편이었습니다. 확실히 저는 배터리 용량을 줄이고 40g대로 나오는 것보다 무게가 57g이지만 배터리가 좀 더 넉넉하고 긴 게 좋더라고요. 하지만 배터리가 좀 적더라도 가벼운 모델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250mAh에 53g인 Z1 프로 모델을 선택하셔도 되긴 하지만 사실상 뭐 4g 차이의 배터리가 반토막이니 프로보다는 프로 맥스 혹은 울트라 모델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그립감입니다. 그립감은 EC2, 데브3 하이퍼스피드와 비슷한 그립감을 가지고 있는데요. EC2와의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마우스 등의 오른쪽 부분이 좀 더 낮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약간 EC2와 데브3 하이퍼스피드를 섞어놓은 듯한 그립감? 클릭부와 허리를 잡는 그립감은 EC2와 비슷하지만 클로 그립으로 잡았을 때 Z1은 손바닥 중앙이 마우스에 닿지 않는데 EC2는 손바닥 중앙에 마우스 등이 닿더라고요. 그래서 EC2를 잡았을 때처럼 손바닥 안에 꽉 차는 느낌보다는 데브3 하이퍼스피드를 잡았을 때의 느낌과 비슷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클로 그립으로 잡았을 때 느낌이고 팜이나 핑거 그립으로 잡았을 때는 데브3 하이퍼스피드보다는 EC2에 좀 더 가까웠는데요. 약지 손가락을 놓는 부분이 EC2와 비슷한 각도여서 그런지 이게 좀 비슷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정리하자면 클로 그립으로 잡았을 때는 데브3 하이퍼스피드와 비슷하고 팜 그립이나 핑거 그립으로 잡았을 때는 EC2와 비슷한 그립감을 가진 마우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마우스들과 크기를 비교해보면 ATK Z1은 ATK V허브 소프트웨어와 웹 소프트웨어 두 가지를 모두 사용 가능한데, 소프트웨어를 키게 되면 polling rate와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고 키 변경이 가능하며 DPI를 4만 2000 DPI까지 변경 가능합니다. 퍼포먼스 탭에서는 polling rate를 8K까지 조절 가능하며 여러가지 모드들을 on off 할 수 있는데요. 솔직히 이 기능들은 체감이 잘 되진 않았지만 우리가 체감하지 못하는 영역에서 좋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동 동기화와 e스포츠 모드만 켜놓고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고 취향에 따라 모드 키셔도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LOD를 0.7에서 1.7mm까지 조절 가능하며 절전 모드 시간과 키 debounding 지연 시간, dongle의 LED까지 조절 가능합니다. 오늘 리뷰한 atk Z1 울트라의 가격은 66,000원에 쿠폰을 적용하면 5만원대에도 구매가 가능한데요. 우선 제품의 장점으로는 대부분의 비대칭 마우스들이 10만원이 넘는 가격대라 비대칭을 선호하고 가성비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선택지가 생겼다는 점, 500mAh의 배터리가 들어갔지만 무게가 57g으로 가볍다는 점, 8K를 지원하고 8K dongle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다는 점 정도가 될 것 같고, 단점으로는 로고 부분이 이쁘지가 않다는 점, 코팅에 지문이 좀 많이 묻을 것 같다는 점 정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5만원이라는 가격대를 생각하면 말씀드린 단점들은 좀 사소하다고 생각이 들고 5만원대에 8K 마우스를 사용할 수 있다는 메리트가 더 크기 때문에 가성비 비대칭 마우스를 찾으시거나 EC2 무선이 무거워 비슷한 쉘의 가벼운 마우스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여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늘의 영상 끝!